지는 해가 왜 이리 뜨거울까?
강호의 노을은 핏빛이구나.
풍검, 이것 좀 봐.
왜? 해 떨어진다.
이것 좀 보라니까.
왜 이래, 운검?
어린애야.
나도 알아.
어떡하지?
뭘 어떡해?
몇 살이니? 부모님은? 친척들은?
절대 안 돼. 너 미쳤어.
어, 미쳤어.
어린애야.
그러니까
어쩌라고?
책임질게.
그래놓고 나한테 도와달라 그럴 거잖아.
당연하지.
어떻게 책임지려고 그래?
저 때문에 싸우지 마세요.
나나 책임져, 나나.
제가 혼자 살아남아 볼게요.
아냐 아냐, 너 때문에 싸우는 거 아냐.
아냐 아냐,
너 때문에 싸우는 거 아냐. 이리 와봐. 나는 풍검.
나는 운검.
풍운상검?
나는 비룡.
같이 가자. 길 위에서 만나는 건 예측할 수도 피할 수도 없지. 자, 오늘은 검이 없다. 따라해보거라. 이렇게 이렇게.
아이 잘하네 우리 아룡.
일취월장.
청출어람.
청출어람?
왜 또 그래?
나야 얘야.
와 유치해.
아, 이쁘다 우리 아룡.
이쁘다고?
이쁘잖아.
나보다 더.
아니 먹고 너도 아까 아룡이 잘한다고 그랬잖아.
잘하잖아.
너도 예뻐.
저 때문에 싸우지 마세요.
근데 아...
제가 못생기고 못하면 되잖아요.
아냐 아냐, 너 때문에 싸우는 거 아냐. 아냐 아냐, 못생기고 못하란 거 아냐. 이리 와봐. 잘생기고 다 잘하는 막내 사제. 내 목숨을 바쳐 후회 없이 지켜야 할 제 둥둥이.
위험한